아, 뭐해? <laughs> 와. 콜라 아빠다. 아빠다, 아빠.
안녕.
<laughs> 너 진짜 못됐다. <laughs> 진짜 들은 채도 안 하네, 진짜. <laughs> 콜라 아빠잖아.
어, 야.
야, 진짜. 아빠.
너 오늘 저녁 굶고 싶어?
<laughs> 야, 너 어떻게 아빠를 아는 척을 안 해?
어? 왜 아는 척 안 해? 어? 어? 안녕하세요. 팥 6개?
6개?
응.
아, 그래?
6개 주세요.
계좌이체 할게요.
<laughs> 실룩실룩거리는데 입 이렇게? 네.
왜? 너가 왜 입맛 다셔? 어? 왜? 자. 야, 뭐해?
<laughs> 입이 다?
<laughs> 안다, 얘. 멀리 있어. 가자, 가자, 가자. 붕어빵 배달해주세요. 야,
하나에 10,000원 배달 갑니다.
얘 먹고 있어.
먹어? <laughs> 먹고 있다고? <laughs> 야, 먹지 마. 야, 퇴, 퇴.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겼네.
이거 콜라 먹으면 안 돼. 아하.
또 콩고물 떨어지는지 기다린다 이제.
떨어질 일 없어.
얼마나 엄마가 평소에 흘려서 먹으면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냐 이렇게.
아빠가 작년에 붕어빵 만들어준 거 기억하지?
내가 만들어줄게. 아빠가 붕어빵 만들어줄게.
진짜 붕어빵이야?
붕어빵. 자, 먹어.
에? 이게 뭐야? 야, 너가 낀 거잖아. 깜짝아. 화났어, 화났어. 야, <laughs> 콜라, 너 봉다리를 그렇다고 너한테 준 게 아니에요. 없어, 없어, 없어. 찾아도 없어. <laughs> 봉투 달래? 와, 콜라, 근데 진짜 아빠가 만들어준대. 응? 콜라 이제 아빠가 만들어준대.